그러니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포켓몬고가 업데이트돼서 그림부터 멋지게 생겼는데, 자, 어떤 기능들이 업데이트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쪽에 들어가시게 되면 검색하는 기능이 있어가지고요. 자, 이쪽에다가 그냥 기존에 너무 많으신 분들은 뭐 마기라스 검색하시게 보면 막 이렇게 치시게 되면 이름을 검색하실 수도 있고요. 어, 타입을 따라서 정할 수도 있습니다. 물 타입 하시면 물 치시게 되면 자, 이렇게 어, 그 그런 것도 나오고요. 포켓스탑 근처에 있는 포켓몬 검색하시는 거 옆에 보시면 레이드 해가지고요. 어, 근처에 레이드 배틀이 일어나지 않고 있다고 나오는데, 만약에 근처에서 레이드 배틀이 일어나게 된다면은 위쪽에 알람이 뜨고요. 그쪽에 참가할 수 있는데, 어, 현재 이천십칠 년도 유월 이십삼일 현재 삼십오 레벨 이상만 가능하고요. 앞으로 단계적으로 내려간다고 그러는데 현재는 삼십오까지인데 저는 삼십육이라서 어, 레벨 참여가 가능합니다. 우선 그 레이드 그 티켓을 구하시, 아까 그 도 저기 샵에서 돈을 주고 구입을 하시거나 어, 이렇게 돌려서 받으시는 걸 가지고 어, 참가를 하시면 되는데, 어, 혼자서 하실 수도 있고요. 여러 명이 이제 같이 스무 명까지 참가하실 수 있는데, 어, 하고 나면 어, 그 포켓몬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도 합니다. 체육관도 개편이 됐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기존에는 씨피가 높은 게 가장 나중에 나왔는데 이제는 배치한 순서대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 은평구에 있는 생명샘 교회에 가시게 되면 우리 연서 일 호가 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자, 가보시고요. 그 다음에 자, 안쪽에 보시게 되면 체육관 위에서 도구가 나오는 디스크가 있어서 어, 아까 포켓스탑처럼 어, 돌리실 수 있는 기능, 자, 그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동료 체육관에서 포켓몬 한 마리를 배치할 수 있는데 하트 모양의 게이지 의욕이라는 시스템이 생겨가지고요. 의욕이 떨어지게 되면 아, 체육관 밖으로 나오게 되는데 거기다가 어, 열매를 어, 영, 지금 영이면 떨어진다고 나왔죠? 나온다고 나왔는데 열매를 줄 수 있습니다. 열매는 아무 열매나 줄 수 있고요. 열매를 주시게 되면 의욕이 생겨서 조금 더 오래 버틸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 바뀐 것 중에 가장 큰 게 이제 레이드 어, 패스하고 레이드 배틀이라는 게 있는데요. 체육관에서 어, 동료들 스무 명까지 모여서 하나의 포켓몬과 싸우게 돼서 이기게 되면 그 포켓몬을 잡을 수 있는 어, 기회가 생기게 되거든요. 자, 요거는 아까 저기 보셨듯이 어, 저기 한 천 원 정도에 하나 따로 구입을 하시거나 포켓스탑에서 돌려서 어, 잡으실 수 있는데요. 자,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 현재 레이드가 펼쳐지고 있는 어, 그 체육관을 찾아야 되는데 근처에 일어나고 있지 않게 돼 있죠. 만약에 근처에서 배틀이 일어나게 된다면은 옆에 보시다시피 어, 근처에 배틀이 벌어진다고 나와 있고요. 삼십오 레벨 이상이시면서 어, 레이드 패스 갖고 계신 분은 어, 거기 가셔서 어, 그 시간에, 시간, 그 딱 열리는 시간에 가셔서 어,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체육관에 들어가시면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자, 저기 포켓스탑처럼 된 거 꼭 돌려서 자, 레이드 패스도 받으시면 좋고요. 체육관 배지 받으시고 아이템도 받으시고, 아쉽게도 포켓몬고 플러스에서는 잡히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배지 받고 나머지 아이템도 다 잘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배틀을 할까 했는데 여긴 좀 강하고요. 좀 약한 데로 갑시다. 자, 약한 데 가서 자, 여기 어, 체육관 다 부셔버리고 자, 우리 배치할 텐데, 자, 전투 시작하는 모습도 멋지게 바뀌었고요. 자, 우리 연서 뭐 커플이 나왔어. 자, 자, 망나뇽이네요. 망나뇽부터 때려보시고 두 마리밖에 없으니까 두 마리 해가지고 다 의욕을 다 떨어뜨려야 되겠죠. 자, 하나 없애고, 자, 이거 이거 자, 의욕 떨어뜨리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엔 또, 자, 잠만보 또 하나 남은 거 마저 배틀로 공격했어. 자, 덤벼라. 자, 요거는 그냥 깔끔하게 자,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덤벼라. 하나, 둘, 셋, left, right, left, 포, 쳐, 쳐, 쳐. 안 되겠다. 좀 끊고. <laughs> 자, 자, 연서 이 호로 해서 열심히 공격해서 잠만보 마무리 시키고 의욕을 완전히 떨어뜨려서 기절을 시켜버렸습니다. 자, 훌륭해 체육관을 돌파했다. 자, 나오고요. 자, 이렇게 되게 되면 자, 이제 포켓몬을 배치하실 수 있겠죠. 자, 노란색 그거인 걸 이제 우리 어, 저 레드 쪽으로 바꿨고요. 우리 연서 일 호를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치하시게 되면 어, 포켓몬 한다고 나오고요. 자, 배치하면 자, 체육관 배지 받았다고 이렇게 나오고 랭크 올리자 나오고요. 자, 우리 연서 망나뇽 일 호, 망, 연서 일 호입니다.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이렇게 열매를 주시게 되면 의욕을 채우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것도 주실 수 있고요. 그 집 근처시면 종종 들려서 이렇게 주시는 게 어, 좋겠지요. 근처에서 레이드 배틀이 벌어지면 이처럼 아까 알람이 오고요. 이제 이 분 십이 초 후에 이렇게 배틀이 벌어진다고 나옵니다. 저기 사탕을 누르시게 되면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저기 악마, 아, 사탕이 저기 높을수록 강한 녀석이라고 하더라고요. 자, 저거 시간 되게 되면 오픈되는데, 자, 자, 이렇게 되게 돼, 시간이 되게 되면 들어가실 수 있게 되겠고요. 자, 열려라! 자, 자, 이게 열리시게 되면 이제 이제 어떤 포켓몬인지 알 수가 있죠. 씨피가 오천 점이 넘어서 할 수 있는데 추천 인원수 다섯 명 이상 하는데 레이드 패스 가지고 계신 거나 구매하신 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다른 사람들을 한 이 분 정도 기다립니다. 기다리는데 아직은 레벨 삼십오까지여서 시간이 좀 멀어서 저 혼자, 어, 참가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그동안 그 포켓몬 고르시고요. 그냥 나갈까 하고 했더니 탈퇴 후 다시 참여할 수 없고 벌써 패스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냥 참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삼, 이, 일, 드디어 혼자 합시다. <laughs> 자, 어, 좀 렉이 좀 살짝 걸리는 것 같은데, 자, 청코너 마크케인 씨피가 오천팔십오고요. 어, 저는 가라도스로 출발해서 자, 무찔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Left, right, 오른쪽 공격 효과가 별로 뭐 어떡하느냐. <laughs> 자, 이렇게 배틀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 명하고 같이 시합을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화면상 아마 저 둘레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아니면 그냥 각자 화면만 보는지 모르겠는데 그건 어떻게 삼십오 레벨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열심히 마크케인을 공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강하진 않죠? 아까 들어갈 때 그 악마 모습이 좀 높은 거 네 개, 다섯 개짜리가 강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자, 가라도스 하나로 그냥 간단하게 처치를, 어, 해버렸습니다. 자, 승리! 자, 승리를 하시게 되면 뭐가 좋느냐? 자, 승리를 하시게 되면은요, 자, 이겼고요. You win! 자, 하시면 기력의 조각이 생기고요. 이상한 사탕이라는 게 생깁니다. 자, 그리고 자, 그 다음에 결과 저렇게 나오는데 뭐 참가상 볼이 생기는데 저거는 아까 그 저 레이드 배틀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 그리고 잡기 도전이 가능해서요. 지금 물리친 마크케인을 잡으실 수 있는 기회가 있죠. 자, 씨피도 팔백이십이고, 어, 생각보다 조금 아래서 부화하는 것처럼 튼튼한 것 같더라고요. 아, 볼 회전도 가-, 가능하고요. 다른 볼로 변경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열매 먹이실 수 있, 있고요. 아, 그러고 보니까 열매를 안 먹였네. 자, 이렇게 해서 자, 해서 잡게 되시게 되면 자, 잡았고요. 신난다! 자, 마크케인을 잡았고요. 자, 포켓몬 잡기 하시면 될 거고, 자, 안에 조사를 해보시게 되면 자, 아주 든든하다고 상위 레벨이라고 얘기가 나오죠. 아싸, 신난다! 자, 이렇게 잡으실 수 있어 하루에 한 번씩 무료로 참가하실 수 있고요. 어, 따로 돈을 내서 또 참가도 가능하겠지요. 자, 이렇게 배틀 종료됐다고 나오고요. 자, 이건 아까 배틀에서 얻은 이상한 사탕이라는 건데요. 포켓몬한테 주면 그 사탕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자, 저희 마기라스 사탕이 필요한데요. 자, 마기라스 사탕이 이렇게 하나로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포켓몬이 갖고 계시는 걸로 사탕을 늘릴 수 있는 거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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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기라스 하나 더. 자, 늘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는 잠만보 사탕도 하나, 어, 올려서, 자, 요렇게 바꾸실 수 있는 좋은 아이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근처 체육관에서 또, 어, 레이드 배틀이 시작된다고 그래서 이번에는 하루에 한 번밖에 무료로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이번에 현, 현질에서 어, 들어가서 한번 또 배틀해 보도록, 배틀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체육관이 좀 멀다 그러는데 가까이 가서 자, 한번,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시면 앞으로 삼 분 남았다는 얘기겠죠. 오 초 남았는데요. 이번엔 저기 보시다시피 악마가 얼굴이 두 개라서 조금 더 강한 녀석이 나올 것 같은데, 자, 나와주세요. 짠, 짜자잔. 자, 어떤 게 나올까요? 자, 에레브가 나왔고, 자, 씨피는 무려 만 천삼백이십에서 혼자서 싸우는 건 아닌데, 자, 유료로 구입한 레이드 패스 사용하고요. 아홉 명에서 도전하려는데 이 분 동안 또 기다리는데 또 혼자 기다려보죠 뭐. 자, 또, 어, 저기 포켓몬 고르고, 자, 배틀 한번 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식 까불지 마라. 자, 좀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어, 이거 뭐야? 버그야? 왜 아무것도 안 보여? 뭐야, 벽하고 싸우는 거야? <laughs> 야, 벽 덤벼라. 벽 뒤에서 손이 나와. 귀신인가 보다. 자, 벽을 때리는데 효과가 굉장하다고 나오네요. 자, 열심히 때리면서, 자, 아, 힘들어. 왜 벽을 때려야 돼? 손 아파 죽겠네. 자, 에레브는 안 보이는 상태에서 하는데, 자, 지진을 사용하니까 벽 무너져라. 제발 벽 무너져. 자, 벽이 무너졌습니다. <laughs> 자, left, right, 에레브 대 연소 사호 대결. 자, 누가 이길 것인가? 자, 좀 기니까, 아, 좀 저기서 넘어갑시다. 자, 연소 사호는 사망하시고, 자, 연소 구호 후딘 나와서 후딘 찰싹찰싹 때리면서, 자, 숟가락으로 맞아봐라 이놈아. 자, 찰싹 찰싹 짤싹. 자, 이제 슬슬 끝이 다 보이죠. 자, 혼자서 해도 뭐 이렇게 강하지 않은 녀석들은 충분히 이길 것 같고요. 팀으로 들어오게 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나중에 되면 좀 사용자들 많아서 팀으로 같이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이거 먹고 떨어져라! 떨어지라니까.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겼죠. 자, 이겼고, 자, 떨어져 주시고요. 또 에레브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아, 저 씨피가 나한테 다 오면 얼마나 좋을까. 유인! 하고요. 기력의 조각 모으시고, 자, 삼천에다가, 자, 보상으로 볼, 저거 나중에 할 수 있는 거. 저거는 따로 일반 포켓몬한테 던지지 못하고요. 저기서만 하고, 잡기 도전해서요. 에레브 잡기 도전! 에레브 일로 와라, 이놈아. 자, 열매 이렇게 매겨서 하실 수 있고요. 자, 무슨 뭐 별로 저기 모르는 건 아니니까 그냥 시, 나 쉽게 천, 씨피가 천이 좀 넘네요. 자, 하얀 볼, 회전볼도 가능합니다. 회전했어. 던져봅시다. 아싸라비아. 이런. <laughs> 잘 잡혔죠? 나이스가 안 먹었어. 나올 것 같아 왠지. 나오지 마라. 에이, 나왔어. <laughs> 자, 다시요. 자, 라즈 열매 먹여주시고, 자, 다시 한번 볼 회전했어. 자, 일로 오세요. 슉. 자, 자, 가쁘게 나이스로 잡았고요. 자, 도망가지 마세요. 자, 하나, 둘, 셋. 잡았다! 신난다!
자, 이렇게 해서 에레브를 잡았네요. 자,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는 게임이고요. 자, 하여튼 요게 좀 친구들이나 사람들하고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 좀 돈이 든, 뭐 돈이야 뭐 하루에 한 번은 공짜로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어, 즐겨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하여튼 재밌게 즐겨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멋지고 신나는 하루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내가 일 등!